대만 전쟁설, 대만 해협 전쟁 가능성에 대한 분석은 정치, 군사, 국제 외교, 경제 등 여러 측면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아래에 주요한 포인트를 요약해 알려드립니다. 1. 전쟁설의 배경, 중국의 입장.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강하게 고수하며 대만을 자국 영토로 간주하고 있음. 시진핑은 2049년까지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을 내세우며 대만 통일을 중요한 목표로 삼고 있음. 대만의 입장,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며 실질적인 독립국가처럼 운영되고 있음. 최근에는 미국 등과의 관계 강화를 추구. 미국의 입장, 공식적으로는 하나의 중국 정책을 유지하지만 대만관계법을 통해 대만의 방어용 무기를 판매하고 안보를 간접적으로 보장함. 2. 전쟁 가능성 요인. 전쟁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 중국 내부 불안, 경기 침체, 청년 실업 등 사회 불안이 심화되면 외부 전쟁으로 내부 결속을 유도할 가능성. 대만의 점진적 독립 움직임, 헌법 개정, 국제기구 가입 등은 중국을 자극할 수 있음. 미중 패권 경쟁 심화, 남중국해, 반도체 등 분야에서 긴장이 지속되며 군사 충돌 가능성 확대. 전쟁 가능성을 낮추는 요인. 막대한 경제적 손실. 중국 대만, 중국 미국 모두 경제 의존도가 높아 전쟁은 상업 파괴적, 군사적 리스크. 중국의 대만 상륙은 군사적으로 매우 어려운 작전이며 미일 동맹의 개입 가능성도 큼. 국제적 제재 우려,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서방의 강력한 제재가 뒤따를 수 있음. 3. 현재 상황 2025년 기준. 중국의 군사훈련, 거의 매년 대만 인근에서 군사훈련 강화, 무력 시위 지속, 미국의 대만 지원 강화, 첨단 무기 수출, 고위급 교류, 군사자문 확대, 대만 자체 군비 강화, 징병제 연장, 무기 현대화 추진. 4. 국제정세와 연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교훈, 무력 침공의 국제적 파장을 중국도 주의 깊게 관찰, 미중 기술전쟁과 경제 디커플링, 대만의 TSMC 등 반도체 산업이 핵심 요소로 작용. 5. 향후 시나리오 예측. 1. 무력 침공 상륙전, 낮음, 군사적 난이도 높고 국제 반발 큼. 2. 해상 공중봉쇄, 중간, 직접 침공보다는 경제 심리적 압박. 3. 사이버 회색지대 전쟁, 높음, 사이버 공격, 가짜뉴스 등 비정규전 가능성 큼. 4. 현상 유지, 높음, 경제 외교적 위험이 크기 때문에 당분간 대치 상태 유지될 가능성이 가장 큼. 결론, 현재로선 전면전 가능성은 낮지만 국지적 충돌 혹은 심리전 경제전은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만은 반도체 민주주의 상징, 중국은 민족통일 상징으로서 포기하기 어려운 대상이며 미국은 이 균형을 관리하려는 입장입니다.